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주도테마 브리핑입니다. 코스피 사천이백이십 돌파. 사상 최고치 경신이 눈앞입니다. 로봇주 무더기 상한가. 한화에어로 달 착륙선 수주. 하이닉스 육 퍼센트 폭등. 오늘 시장 장악한 핵심 테마 일 분 요약 들어갑니다. 탑원 로봇 상한가 랠리. 이천이십육 년 휴머노이드 양산 경쟁. 인탑스, 라온테크, 형지엘리트, 계양전기 무더기 상한가, 삼성 보핏 양산 소식과 한강 로봇 허용에 로봇주가 지수를 하드캐리했습니다. 탑투, 우주 패권 재시동. 트럼프, 임기 내 다시 달에 간다는 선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달 착륙선 추진 시스템 수주 잭팟을 터뜨렸습니다. 에이치브이엠도 십육 퍼센트 급등하며 우주주가 날아올랐네요. 탑쓰리, 반도체 산타랠리. 하이닉스 육 점 팔 퍼센트 폭등, 삼성전자 목표가 십칠만 원 상향, 쎄크는 글로벌 N사 수주 기대감에 이십이 퍼센트 폭등하며 소부장 대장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. 역사적인 사천이백 시대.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까지 이 기세 이어질까요? 내일 폐장 브리핑에서 만나요. 더 많은 정보는 관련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